망치는 무서운 악법인가를 외쳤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이 그럽니다. 시끄럽다고. 여러분, 이 추운 날씨에 여러분한테 싫은 소리 들으면서 이곳에 와서 이렇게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죽하면 저희들이 나왔겠습니까? 박주민 의원이 발의한 이 평등법은 대한민국을 말살시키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미래를 에이즈 환자로 내몰아치게 하는 나쁜 악법이기 때문에 이 법이 발의가 되면은 더 이상 이 나라를 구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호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께서 나서셔서 여러분의 주권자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박주민 의원을 이 악한 법을 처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꾸짖어주시고 여러분이 전화해 주시고 여러분이 규탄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하고 상관이 없다고, 나하고 상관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 내가 침묵한다면 여러분, 그러면 저렇게 대한민국의 세금을 졸먹고 좀비같이 여러분 갉아먹고 대한민국을 말살시키는 이런 아픈 악법을 발의한 저 박주민 의원을 누가 누가 처단한다는 말입니까? 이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되었는데 이 나라 아침에 가장 못 사는 베네수엘라 같은 그런 나라를 만드는 저 박주민 의원을 누가 처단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오죽하면 나오겠습니까? 우리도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도 자녀가 있습니다. 우리도 애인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여러분들만 똑똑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만 쉬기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쉬고 싶습니다. 우리도 우리 개인 일을 하고 싶습니다. 왜 나왔습니까? 오죽하면 박주민 의원 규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말살시키는 평등법을 발의해 박주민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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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와 여자를 없애고 여러분 이런 것들을 불평등하게 만들고 대한민국의 다수를 범법자로 만드는 나쁜 평등법을 발의한 박주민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양심에 걸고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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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평구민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침묵하신다면 은평 구민 여러분들께 뽑아준 박주민 의원 때문에 대한민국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 책임은 여러분이 침묵한 은평 구민 여러분들의 책임이 될 것입니다. 은평 구민 여러분, 박주민 의원을 규탄해 주시고 박주민 의원은 다시 한번 다시는 국회의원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나서서 박주민 의원을 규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